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팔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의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당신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네, 우리 앞뒤 사람하고도요, 제자의 길을 걸어갑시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다 함께 함께 걸어갑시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지요. 예수님의 인품과 순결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면 우리는 영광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잘 따라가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의 연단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조금 어려운 것을 말하기도 해요. 본문 말씀 우리 십이 절 말씀 함께 다시 보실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불시험을 당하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불시험, 이름만 들어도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불시험으로 번역한 이 단어는요, 실제로 불로 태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에 타는 것 같은 아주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을 불시험으로 표현한 것이지요. 신앙인의 불시험 같은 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겪지 말아야 할 일을 겪은 것처럼 여기지 말고 당연히 겪어야 하는 일로 여기라는 말씀이죠. 혹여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 불시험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극도로 어려운 일을 당한 적이 있으십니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어떻게 반응하고 계신지요? 그 고난에서 무엇을 얻었습니까? 그것은 연단하기 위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본절은 하나님께서 한 가지 매우 기본적인 이유로 인해 믿는, 사, 믿는 자들에게 핍박당하는 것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즉, 우리를 시험하고 시련하여 입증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지요. 핍박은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사람의 믿음은 그가 얼마나 기꺼이 희생하고 견디고자 하는가로 측정될 수 있겠지요. 그리스도를 위해 핍박받는 것은 그 믿음이 얼마나 강한지 아니면 얼마나 약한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내를 입증해주고 강화시켜주기도 하지요. 우리는 시련과 이 핍박을 받으면 받을수록 사실 더욱더 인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내를 하면 할수록 인내를 더 많이 배우게 되는 것이지요. 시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인내와 변치 않는 그 믿음을 강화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 불시험을 잘 대처한 사람은 더 단단해졌을 것이지요. 이런 경우를 연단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그 역경을 잘 대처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겠지요. 온몸이 불에 타서 상처만 남거나 아니면 죽음에 이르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믿음이 죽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팬데믹, 이 코로나를 기억하시지요? 코로나로 인해 어떤 사람은 불평이 들어갔고 믿음이 뒤로 후퇴하며 신앙적으로도 만신창이가 되어갔던 모습들도 우리는 줄곧 발견하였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그 시간들을 통해 그 시기에 더 단단해진 인생이 되고 믿음이 훨씬 더 깊어진 사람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고난이 믿음의 연단으로 이어지기도 하지만 그래도 고난은 고난이지요. 사람들은 고난을 싫어하는 경향이 당연히 많겠지요. 누가 고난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실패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본문 말씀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오히려 고난을 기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고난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고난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었어요. 가장 크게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같이 대속의 그 고난을 겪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에 참여하는 고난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고난이 꼭 거창할 필요는 없어요. 때로는 구체적으로 믿음을 위해 고난을 받는 것도 있지만 때로는 포괄적으로 믿음의 길을 가면서 겪는 고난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이 고난, 이 당장의 고난이 믿음과 연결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아도요, 신앙인들이라면 그 일들조차 믿음으로 그 일을 맞이한다면 그것은 믿음의 길이 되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즐거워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우리 십삼 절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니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여러분은 또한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십삼 절 안에서만 기뻐하라 라는 동사가 두 번이나 사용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용할 때는 분사를 사용하여 극도의 행복감을 표현하는 큰 행복, 큰 기쁨으로 수식하면서 그 기쁨을 매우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강조하는 것은 그것이 참으로 큰 기쁨인데 신앙인들은 그 기쁨을 놓치고 사는 경우가 적지 않게 많다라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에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알게 되고 크게 기뻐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기쁨까지는 이르지 못하여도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 땅에서도 기뻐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고난이 어찌 큰 기쁨이 될 수 있겠습니까? 기쁨은 어떤 감정적 영역이지요. 감정이라는 것은 누가 억지로 강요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 기쁨이라는 감정을 그것도 극도로 행복해하는 그 기쁨으로 기뻐할 수 있을까요? 진짜 그렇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언제 기뻐합니까? 무엇인가 귀한 것을 얻었을 때 기뻐하게 되지요. 로또에 당첨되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아니면 좋은 직장, 아니요 좋은 배우자, 아니면 자녀들이 취업했고, 어떻습니까? 기쁨이 막 차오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베드로가 지금 말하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기뻐하라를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감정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참으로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은요, 영광이요 또 영광입니다. 작은 예화를 하나 들자면요, 큰 대기업 회장님께서 걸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날 비가 오는 겁니다. 근데 그 한 회사원이 그 회장님의 걸어가는 모습을 발견했어요. 그것을 보고 자신의 우산을 받쳐주면서 함께 걸었습니다. 우산이 하나이니 그 사원은, 그 회사원은 어깨가 비가 젖었을 거예요. 회장님을 다 씌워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어떻게 했어요? 그 회사원의 마음은 큰 영광이었을 거예요. 속으로 기뻤을 겁니다. 고난은 참 힘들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믿음의 연단이 된다면 참으로 영광스러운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세상에서 모든 것보다 존귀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고난에서 잃어버린 것 때문에 혹여나 울고 계십니까? 오히려 얻은 것에 주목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만약 믿음의 연단이 되어 그 믿음을 얻었다면 그것은 잃어버린 것이 일이라면 얻은 것은 사실 만만히 넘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뻐하고 또 기뻐할 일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기뻐해야 되는데 울지 마십시오. 당연히 힘들어 슬퍼하고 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믿음의 연단으로 알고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사람은요, 분명히 기뻐하고 또 기뻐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고단한 삶이에요. 고난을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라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여전히 변함없는 사실이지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고난 없이 영광에 참여할 수 있으면 얼마나 더 좋겠습니까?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치욕을 당하는 것, 이것은 가혹한 비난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일들을 겪으면 마음이 당연 많이 아프겠지요. 잠도 안 옵니다. 그런데도 그 일이 왜 필요한 것일까요? 사실 필요한 정도가 아니라 많이 매우 필요합니다. 그러한 힘든 일을 겪을 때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특별히 임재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우리가 아픈 것을 안쓰러우셔서 그 자비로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그 사랑으로 우리를 보듬어 주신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에 그분이 임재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한 아이가 아파 우는 것을 보게 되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음으로 안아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 임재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얻는 모든 것보다 더 위대하고 소중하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가혹한 비난은 사실 참으로 아픕니다. 그러나 주님의 임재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욱 영광스럽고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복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아픈 일을 겪으면 겪을 때마다 아프겠지만 그러한 또한 겪을 때마다 주님의 임재가 우리 안에 있어 우리는 더욱더 복된 사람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복을 안다면, 이 복의 기쁨을 안다면 참으로 복된 자로다가 마음에 와닿지 않겠습니까? 너무나도 아픈 이 세상의 고난을 언제든지 환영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밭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한편으로 사람들이 적지 않게, 또 신앙인들이 적지 않게 믿음을 너무 가볍게 여긴다는 생각을 가질 때가 종종 있어요. 많이 속상합니다. 때론 그것 때문에 회개하기도 하죠. 믿음이 우선순위에서 밀릴 때마다 그러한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만약 어떤 사람에게 믿음이 최우선순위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컫는 신앙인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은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은 존귀한 것이지요. 그리스도께서 그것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지 않습니까? 믿음을 가벼이 여기는 죄를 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나라의 법을 어기고 다른 사람을 해롭게 했다면 그는 고난당해야 하는 게 마땅한 겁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한 고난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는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는다는 것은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를 위해 살며 그분을 위해 살며 그분의 이름을 선포한다라는 이유로 핍박을 받아야 고난에 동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고난을 스스로 자처해서는 안 되지. 자기 꾀에 빠져서도 안 됩니다. 만일 믿는 자가 고난을 받거나 핍박을 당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를 위해 살기 때문이지 범법자, 범법자이기 때문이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다들 아시다시피요, 사실 믿지 않는 자들이 초대교회 안에서 그 믿는 자들에게 붙인 이름이 그리스도인이었어요. 그 이름은 조롱과 멸시와 조소의 이름의 경향이 좀 있었지요. 요점은 만일 어떤 믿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조롱을 당하거나 욕을 먹거나 학대를 받거나 핍박을 받고 있다면 그는 절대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믿는 자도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우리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믿는 자는 그리스도를 위해 일하고 굳게 서야 합니다. 믿는 자는 그리스도를 위해 일하고 굳게 서야 할 줄 믿습니다. 믿는 자는요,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 살고 그분의 이름을 존귀케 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려야 하는 사명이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고난을 겪을 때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고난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을 우리가 발견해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십칠 절 십구 절 말씀 함께 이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핍박이 하나님에 의하여 이 믿는 자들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사용되고 이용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주목해야 돼요. 사실 심판은요, 하나님의 집, 즉 교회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만사가 잘 되어갈 때는요, 믿는 자도 안일함에 빠지게 되고 세상적인 것들을 점점 더 누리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 세상의 쾌락과 재물을 아주 조금만 누리고 있다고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세상적인 것들에 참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 결과는 믿는 자가 마땅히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만사가 잘 되어갈 때 믿는 자는 마땅히 해야 할 그 기도조차 예배조차 하나님과의 교제도 하지 않게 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들은 만족, 자기 만족과 세속적이게 오염되어 버린다는 것이지요. 이런 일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는 자를 일깨우기 위한 일들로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 문장은요, 의문문입니다. 강하게 말씀, 강조하시는 것이지요. 이 안에서 겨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는다고 말할 때 겨우는 당연히 매우 어렵게라는 뜻이지요. 믿음의 사람이 구원의 길을 가기 위해 매우 어려운 일을 많이 겪습니다. 많은 고난을 겪으면서 믿음이 연단되어 믿음이 세워지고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이지요. 연단은 불로 달구고 또 때려서 단단하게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불로 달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때리고 또 때려서 필요한 물건을 만들죠. 여러분, 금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금은 닦는 과정에서 열을 받아야 합니다. 금은 처음에는 거칠고 불규칙한 모양이지만 금속 공예사가 열을 사용하여 그 금을 닦아내기 시작하면요, 그것은 점점 더 반짝거리고 아름다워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고통과 시련을 겪을 때에 우리의 영혼도 닦이고 성장하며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신앙이 그렇게 연단되어 만들어집니다. 그런 과정이 없다면 어찌 만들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경건하지 않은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믿음이 연단되지 않은 사람은요, 결코 구원의 자리에 서지 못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연단을 받은 것은 참으로 감사하고 감사한 일이지. 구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는 사람들은 그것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해석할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라 사는 사람을 제자라고 말합니다. 제자가 주님의 길을 따라갈 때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 즉 고난일 겁니다. 사명이겠지요. 그것은 마치 함께 길을 가다가 높은 산을 오르는 것과 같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숨을 몰아쉬며 따라가야 할 것이에요. 그러나 높은 산에 오르면 아주 멋진 풍경이 펼쳐지듯이 주님을 따라가면 그 겪는 고난은 우리에게 결국 믿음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이 될 것이지요. 우리는 고통과 시련이 우리를 성장시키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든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고통을 사용하여 우리를 성숙하게 하고 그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고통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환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기 위함이구나, 그것을 사용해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고통과 시련을 겪을 때 우리의 자리에서 그 고, 겪는 고통을 어떻게 이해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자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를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믿음의 길을 가며 겪는 그 고난을 이상히 여기지 말고 크게 기뻐하라는 말씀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바라옵기는 이제 주님을 위한 고난을 크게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연단을 통해 만들어지는 이 믿음은요, 세상에서 최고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을 위한 연단이라면요, 언제든지 환영하고 기쁨으로 걸어가는 저희 군산삼학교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때로는 어린 나이에 참 마음의 상처도 입고 겪는 고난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기뻐할 수 있겠느냐 라고 종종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참 좋은 습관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찬양을 통해 회복시키시는 은혜였어요. 여러분들에게는 과연 어떤 회복시키시는 은혜가 있으십니까? 이 고, 겪는 고난에서 기쁨과 감사로 어떻게 이겨내시고자 하는 그 의지가 있으십니까? 믿음으로 고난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